안녕들 하세요. 여기는 구례군 산수유 축제 공연장입니다. 지금 여기는 본무대 위쪽이고, 제가 공연하고 있는 라이브 공연단은 지금 이쪽입니다. 십칠 일까지 공연하고요. 어, 지금 저 뒤쪽으로 산이 보이는데 산이 엄청 높아요. 그래가지고 이 밑에는 눈이 없는데 저 위에는 산에 눈이 하얗게 앉아 있습니다. 구름도, 구름도 예쁘고, 여기는 사방이 산으로 뺑 돌리 싸가지고 아주 바람막이가 되는데도 오늘 좀 날씨가 쌀쌀합니다. 자, 여기로 쭉 가면은 본무, 본무대가 나올 겁니다. 내일은 주말이라서 가수들 온다 해가지고 많이 혼잡할 것 같아요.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본무대인데 지금 내일 공연을 위해서 어, 시험 가동하고 있습니다. 여기 제가 전 여기 행사장은 여기 저는 두 번째 오는 건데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저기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산수유 군락지입니다. 군락지. 자, 산수유 보실래요? 산수유 어떤 놈이, 저 보세요. 산수유. 그러면은 자, 여기를 올라가서 한번 무대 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어제 날씨 굉장히 따뜻해가 좋았는데 오늘은 좀 쌀쌀하네요. 내일은 날씨가 어떨려나 모르겠네.
자, 올라왔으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쪽에 공연장 저쪽 끝쪽 있는 거, 거기가 제가 같이 하는 라이브 공연단입니다. 자, 산 예쁘죠? Beautiful Mountain이죠? Beautiful Mountain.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서 지금 제가 정면을 비추고 있는 곳이 본무대장입니다. 본무대. 행사 본무대장. 예, 지금 한창들 지금 본무대 설치하느라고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저쪽 위에 보면은 밑에는 눈이 없는데 하얗게 눈이 앉아 있어요. 제가 산이 높다 보니까 눈이 많이 내렸나 봐요. 산이 높아요. 제가 본 중에서는 최고 높, 높은 산입니다. 제가 본 중에서는 엄청 높습니다. 자, 저 앞에 저쪽에는 구례 시내고, 자, 괜찮죠? 나름대로 또 안면도는 안면도대로 경치가 예쁜데 여기는 또 여기 나름대로 예쁩니다. 자, 여기서 그만 끄겠습니다.